오늘은 신약성경 디도서 일 장 일 절부터 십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제목은 그레데에 남겨둔 이유는. 하나님의 종이요 예수 그리스도의 사도인 나 바울이 사도된 것은 하나님이 택하신 자들의 믿음과 경건에 속한 진리의 지식과 영생의 소망을 위함이라. 이 영생은 거짓이 없으신 하나님이 영원 전부터 약속하신 것인데 자기 때에 자기의 말씀을 전도로 나타내셨으니 이 전도는 우리 구주 하나님이 명하신 대로 내게 맡기신 것이라. 같은 믿음을 따라 나의 참 아들 된 디도에게 편지하노니 하나님 아버지와 그리스도 예수 우리 구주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네게 있을지어다. 내가 너를 그레데에 남겨둔 이유는 남은 일을 정리하고 내가 명한 대로 각 성에 장로들을 세우게 하려 함이니 책망할 것이 없고 한 아내의 남편이며 방탕하다는 비난을 받거나 불순종하는 일이 없는 믿는 자녀를 둔 자라야 할지라. 감독은 하나님의 청지기로서 책망할 것이 없고 제 고집대로 하지 아니하며 급히 분내지 아니하며 술을 즐기지 아니하며 구타하지 아니하며 더러운 이득을 탐하지 아니하며 오직 나그네를 대접하며 선행을 좋아하며 신중하며 의로우며 거룩하며 절제하며 믿분 말씀의 가르침을 그대로 지켜야 하리니 이는 능히 바른 교훈으로 권면하고 거슬러 말하는 자들을 책망하려 함이라. 불순종하고 헛된 말을 하며 속이는 자가 많은 중 헬라파 가운데 특히 그러하니 그들의 입을 막을 것이라. 이런 자들이 더러운 이득을 취하려고 마땅하지 아니한 것을 가르쳐 가정들을 온통 무너뜨리는도다. 그레데인 중에 어떤 선지자가 말하되 그레데인들은 항상 거짓말쟁이며 악한 짐승이며 배만 위하는 게으름뱅이라 하니 이 증언이 참되도다. 그러므로 네가 그들을 엄히 꾸짖으라. 이는 그들로 하여금 믿음을 온전하게 하고 유대인의 허탄한 이야기와 진리를 배반하는 사람들의 명령을 따르지 않게 하려 함이라. 깨끗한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깨끗하나 더럽고 믿지 아니하는 자들에게는 아무것도 깨끗한 것이 없고 오직 그들의 마음과 양심이 더러운지라. 그들이 하나님을 시인하나 행위로는 부인하니 가증한 자요 복종하지 아니하는 자요 모든 선한 일을 버리는 자니라. 아멘.
디도서는 바울의 목회서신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목회서신이란 한 지역교회를 맡아 목회를 하는 사역자에게 주는 교훈과 권면인데, 디도서는 지금 그레데 섬에서 교회를 맡아 목회를 하고 있는 바울의 제자 디도에게 주는 편지입니다. 디도에게 위임된 그레데는 실로 어려운 지역이었습니다. 지중해 한 복판에 위치하는 그레데는 수많은 뱃사람이 오가는 곳으로 사람들이 거칠고 거짓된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그러한 곳에서 일할 수 있는 사람으로는 여성적 성품을 지닌 디모데보다 좀 더 남성적이고 화끈한 성격의 디도가 낙점을 받은 것 같습니다. 디도는 이전에 고린도 교회에 문제가 있을 때도 고린도 교회에 파송을 받아 문제를 해결했을 정도로 디도는 해결사와 같은 인물이었습니다. 오 절에 디도를 그레데 섬에 남겨둔 이유가 있다고 말씀하시지요. 남은 일을 정리하고 장로들을 세우고 장로들과 감독들에 대한 조건은 같은 목회서신에 속한 디모데전서와 비슷합니다. 십일 절에는 그레데 교회에 침입한 이단들에 대한 경고도 잊지 않습니다. 이단들의 특징은 첫 번째, 더러운 이득을 취하려 하고, 두 번째, 마땅하지 않은 일을 가르치고, 세 번째, 가정을 파괴합니다. 지금 활동하는 이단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신천지나 하나님의 교회나 이단들은 그때나 지금이나 비슷합니다. 그러면서 십이 절에 그레데 사람들에 대한 평판을 알려주는데, 그레데 사람들은 거짓말쟁이고 악한 짐승이며 게으름뱅이라고 알려줍니다. 그래서 이 그레데 섬에 디도를 보낸 것이죠. 오늘 나의 삶의 자리에 하나님이 보내신 이유도 동일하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오늘 나의 가정에, 오늘 나의 직장에, 오늘 내가 섬기는 교회에, 때로는 선교 현장에 나를 보내신 이유가 디도를 보내신 이유와 동일할 수 있는 것이죠. 내가 보고 있는 그 문제를, 내가 느끼고 있는 그 문제들, 내가 발견한 그 문제들을 해결할 가장 적임자가 나이기에 나를 오늘 거기 두신 것입니다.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십시오. 성령의 도우심을 요청하십시오. 그리고 분별력을 가지고 알려주신 대로 순종이라는 무기를 가지고 사랑의 능력으로 해결하여 가정을, 직장을, 교회를, 선교 현장을 하나님이 원하시는 바른 모습으로 세워가야 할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을 보내신 모든 삶의 현장에서 하나님의 선한 일들이 일어나며 치유의 역사들이 일어나며 회복의 역사들이 일어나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그레데 섬에 디도를 보내신 것이 하나님의 특별한 이유와 목적이 있었듯이 우리를 가정으로, 직장으로, 교회로, 삶의 현장으로 보내신 것도 하나님의 선한 일을 하며 하나님의 교회를 세워가며 선교와 전도의 사역을 하라고 보내셨습니다. 보내신 모든 현장에서 하나님의 보냄받은 목적들을 성실하게 수행해내는 저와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